룰렛을 돌릴게요. 자, 갑니다. 룰렛. 과연 몇 번이 나올까요? 좌우 반전이니까 오십이가 나왔네요, 형님들. 오십이. 빨간 글씨 보세요. 오십이 나왔습니다. 오십이. 일단 오십이 나왔으니까 제가 채팅창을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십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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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십이. 우와, 우니쿠님. <laughs> 우니쿠님. 아, 우니쿠님 내가 두 번 쓰지 말라고 했는데 두 번 썼구나. 근데 똑같은 숫자니까 인정. 아, 그래요. 우니쿠님이 오십이. 아직까지 걸린 게 아니야. 게임을 더 해야 됩니다. 여기서 어떻게 하느냐? 일에서 오십까지는 A, 오십일에서 백까지는 B. 자, 어떻게, 선택을 어떻게 하실까요? 우니쿠님이 B, 카오루님이 A. 자, 어떻게 될까요? 아직 끝난 게 아니야. 누가 걸릴지는 아직까지 모르는 거야. 갑니다. 우와, 삼십삼이 나왔습니다. A. 아, 까비. 우니쿠님이 B군요. 까비, 까비. 카오루님이 당첨이 되셨습니다. 아, 안 되는데. 안 되긴 뭐가 안 돼. 둘 중에 아무나 걸리면 됐지. 삼십삼입니다. 카오루님, 축하! 자, 요렇게 해가지고, 자, 카오루님이, 예, 선택이 됐습니다. 앞에 다섯 줄, 앞에 다섯 개, 앞줄 다섯 개가 당첨이 됐습니다. 예. 자, 이제 갑니다. 예. 일에서 백까지 다시 한 번 더 할게요. 이거 뒷줄, 뒤에 세 개, 뒤에 다섯 개. 갑니다. 뒤에 다섯 개. 일부터 백까지. 형님들, 잠시만. 카오루님, 요거 당첨되면 어떻게 하느냐. 그 제 쪽지, 쪽지로 그 카오루님 아이디랑 그 다음에 닉네임을 주시고, 카오루님 아이디랑 닉네임을 저한테 주시고, 그 다음에 카오루님 집 주소를 알려주시면 돼요. 우편번호와 함께. 그러면 제가 한국 갈 때 저번에 이거 전부 다 들고 가가지고 그 카오루님한테 집으로 제가 붙여드릴게요. 예, 모종의 상품과 함께 일본에서 사가는 과자 하나 한두 개 정도 넣어가지고, 다른 분들도 과자 다 넣어줄 건데 그냥 일본에서 먹을 수 있는 과자 그냥 혼자 드세요. 여럿이서 드시지 마시고 혼자 먹을 수 있게끔 몇 개 넣어서 같이 보내줄 테니까 그렇게 드세요. 여기 아까 당첨되신 분이 있거든요. 아까 당첨되신 분이 누구냐? 우리가 아까 당첨되신 분을 알려줘야 되니까, 길가의 코스모스님이 라오 당첨되시고, 길가 코스모스님, 요거 형님들 언제 할 줄 몰라요. 불시에 야 지금 그러면 우리 이거 한번 가보자 시라히메 요렇게 할 수도 있으니까 어? 나중에 막판에 이제 이거 큰 거 하기로 했다고 막판에 오시면 큰 코 다칩니다. 막판에 오시면 벌써 끝났어. 여러분들 막판에 오시면 벌써 시라히메는 날아갔어. 그러니까 방송을 끝까지 봐야 돼요. 형님들 아시겠죠? 당신이 주인공이 될 수도 있는 거야 형님들. 형님들이 주인공이 될 수도 있는 거예요. 자, 이제 바로 갑시다. 예, 바로 갑시다. 요렇게 지루하면 안 되니까 갑시다. 자, 이제 숫자 불러주세요 형님들. 하나, 둘, 셋, 고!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일. 일단 제가 그 당첨된 거는요, 비닐봉지로 전부 다 그 따로 넣, 넣어 놓도록 할게요. 왜냐면 사람마다 헷갈릴 수가 있으니까. 어. 야, 잼, 잼. 아, 오케이, 욕 갔다. 일단 넣어 놓도록 할게요. 보내기 쉽게. 형님들, 갑니다. 룰렛은 돌아갑니다. 일, 일, 십일 나왔습니다. 십일. 일 더하기 일은 귀요미. 형님들, 일 더하기 일은 귀요미. 요 녀석이 방송을 아는 걸까요? 일, 일, 갑시다. 십일. 똑같은 숫자는 거의 없거든. 일, 일이 나올 거라고 생각은 못 할 거야. 일, 일은 없어. 그렇지, 일, 일 없습니다. 이 상황에서 바로 한 번 더 돌릴게요. 괜히 여러, 여러 번 그 채팅 올렸다가 녹였다 하면 재미없으니까 바로 돌릴게. 자, 바로 돌아갑니다. 이대로. 진짜 너무한다. 추천 육십칠 나왔습니다. 육십칠. 좌우 반전이기 때문에 육십칠 맞고요. 확인해 주시고 추천 한 번씩만 해주세요 형님들. 진짜. 아유, 추천이 진짜 너무 짜다 진짜. 예, 진짜. 육십칠. 일단은 옹알 안티 공부님이 바로 내 눈앞에 육십칠이네. 채팅 올리게 했는데. 옹알 안티 공부님이 육십칠. 아, 육십칠이 있나요? 봅시다. 육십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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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십칠. 육십칠이 없네. 육십칠이 없네. 육십칠이 없네. 육십칠이 없네. 육십칠이 단독으로. 육십칠이 단독인가요? 아, 춥다. 율님이 또 육십칠이 있구나. 자, 이제 검거 들어갑니다. 예, 이제 검거 들어갑니다. 춥다 율님이랑 그 다음에 짜짜짜님이 검거 들어갑니다. 타자 두 번 쳤으면 아웃이야. 타자 두 번은 안 쳤네요. 옹알안티 공부님, 옹알안티 공부님이랑 우리 춥다율님. 자, 갑시다. 춥다율님이랑 옹알님이 그 뭐고 일에서 오십까지는 A고, 그 다음에 아 그래요. 그러면은 A로 가고 춥다율님이 A로 가고 옹알안티 공부님은 B로 갑시다. 오케이? 돌립니다. 갑니다. 돌아가요.
돌아갑니다. 춥다율님일까요? 옹알님일까요? 숫자는 돌아갔습니다. 까비야 까비 사십이. 사십이니까 옹알님, 아, 율님이구나. 율님이 A구나. 아, 율님이 당첨이 되셨네요. 자, 춥다율님 메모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별. 춥다율님 알죠? 그 우리 방송에다가 쪽지에다가 춥다율님, 나 율님 나이도 알거든? 춥다율님부터 해가지고 닉네임에 아이디에 주소 그래 불려주시면 요거는 다 붙여줄 때 내가 너무 그냥 책상 위에다 올려놔도 이뻐요. 그런 것도 있고, 또 이거 걸렸다고 또 저 뒤에 있는 거 안 걸리라는 법이 없잖아. 요 뒤에 있는 거 또 걸릴 거예요. 그러니까 그리고 내가 까자도 같이 붙여줄게. 이런 까자, 요런 까자 같은 거 사가지고 같이 붙여드릴게요. 이 뭐야? 파이야? 모리노 파이? 모리노 파이? 아, 사츠마이모. 고구마! 고구마 파이네. 고구마 파이인데요, 요런 거. 고구마 파이. 형님들, 고구마 파이. 고구마 파이를. 오, 고구마 파이. 내가 먹을 거야.
おお、こうなつんだろ。
이분이 피규어를 다 주셨어요. 이분이 피규어를 전부 다 주셨어. 자기 집에 그 널려있는 거 있잖아. 그걸 저한테 다 주신 거예요. 아,
反響どこはいい？
すごいです。今もうみんなとやりとりやってどこに送るかっていうのを、うん。
おうおう、
ああ、そうです、そうです。
そんなに来てんの？
이분이 피규어의 주인공입니다. 네, 주인이죠, 주인.
で、一番の景品は白ひげだよって。
아, 방금 얘기 들었죠, 시로이게. 형님들 시로이게라고 얘기 들었어요. 시로이게가 일본어로, 이제 한국어로 뭐냐? 흰수염. 일 등은 흰수염이랍니다. 일 등은 흰수염. 아, 봐, 흰수염을 준다니까? 안 주는 게 아니야. 준다는 얘기야.
ラブライブは人気ある？
러브라이브는
人気ある？
인기, 인기, 인기 아리마스, 인기. 아, 러브라이브부터 해가지고, 음.
そうだよね。
주방장이에요, 주방, 요리자, 요리, 요리사, 요리사. 요리사 중에도 급이 높아요.
ハイボールもらいます。
호텔, 호텔 요리 하는 사람.
ハイボール。お姉さん飲まない？もうどうせ終わりでしょ？
술 먹으면 안 되는데 술 드시려고 하는데 뒤에서 지금. 형님들 이러면 안 되잖아.
아, 아니다. 그럼 어떻게 하냐? 내가 자리를 이동해서 여기서 제가 방송을 할게요. 親方がここで飲みます。
うん。うん。
これあれじゅうきゅうだから、その飲む姿見せちゃうあれ。
ダメなの？
はい。そう、じゅうきゅうかけると<laughs> いいですか？
じゃあそっち行くよ。うん。
じゅうきゅういくとこれがもう見えなくなっちゃう。
こっち行くよ。
야 이봐, 방송하라고 안 보이는 데서 술 먹어준다 하잖아. 아, 여봐 센스가 역시.
こっち来いよ。ガンダムはダメ？ガンダムは。
간다면 이마 옥대만.
これビグザムだ。
아, 이거 그래, 이거 그거 있잖아. 이거 이거 유명하잖아요.
ビグ ザム。
건담 중에. 형님 이거 알죠? 이거 팔 없는 애.
これビグザムだよ。
비그자, 비그자모 이런 거 본 적 있죠?
ガンダムのビグザムだよ。
형님들. 건담. 에?
これが黒いさんねん生仕様の旧ザク。
원피스. 아, 이거 그거구나. 아, 건담이 진짜 형님들 더 이쁜 게 많네, 이봐.
これほら、シャアザク、シャアザク。
와, 이봐 많다. 이봐, 이봐, 건담이.
ゲルググ、ゲルググ、ゲルググだよ、これ。シャア専用ゲルググ。
아, 이봐.
シャア専用ゲルググ、これ。なんでお前袋開けちゃうんだよ。
이거를 俺좀 뭐 아래やってて 뭐 이거 내가 조립을 할게요. 상체밖에 없는 게 아니야. 요거 조립을 딱 해가지고
わかんない。
토이.
バカ野郎。
역시 <laughs> 뭐라는지 압니까?
なんだよ、これ。
이 바보, 바보야라고. 나는 모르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이 바보야 그렇게 하는 거 아니다. <laughs> 욕 들었어요. 직접 해주신다. 기간트 한정 뒤에 루피. 오, 당연하죠 형님들. 한정 아니면 안 키웁니다. 칼로 깔끔하게 잘라야지. 형님들이 좀 자르세요. 나중에 좀 붙이는 것도 힘들어 죽을 것 같은데는. 이거 들고 가는 거하고 붙이는 거하고 형님들 뭐 내가 어떻게 해야 될지는 모르겠어 지금. 그러니까 조금만 좀 이해 좀 해주세요 형님들. 와, 형님들 이봐.
シャア専用ゲルググだよ。
와, 멋있다. 이봐, 뒤에 방패, 뒤에 방패부터 해가지고 칼, 창 봐, 창, 창. 오, 좋은데? 멋있는데? 오. 손에다가 집을 수 있네, 이게 창을. 요렇게. 오, 좋아. 오, 멋있네. 창을 요렇게 형님들 손에다가 쥐고. 아, 진짜. 저하고 피규어는 잘 안 맞나봐요, 형님들.
めたくそだな。
<laughs> 아, ここですかここだ。ありますあります。穴があった。 됐습니다, 형님들. 요렇게 해가지고 칼 요렇게 요렇게 딱 됐다. 어. 요렇게 됐죠? 됐다. 오케이. 형님들 이거 갑시다. 요거 요 녀석하고 이게 그렇게 그거라는데 이게 좀 특이한 캐릭터라는데 이렇게 두 개 갑시다. 어때요? 요렇게 두 개. 형님들 이렇게 두 개 갑시다.
これが量産型だから。ゲルググ。
어. 맞네. 세트가 맞네요. 많다. 음. 비닐 뜯은 거는 내가 또 이쁘게 포장해갖고 드릴게, 형님들. 일단 갑시다. 형님들 일단 가자.
何 お姉さん、お姉さん来ますって言って。
자, 갑시다. B. 룰루란 나라님이 B. 어, 잘 됐네. B가 뭔지 알지? A는 일에서 오십까지가 A고 오십일에서 백까지가 B입니다. 알죠? 그러면은 피디 대장령님이 A에 룰루란나님이 또 B에 갑니다. 자, 숫자는 같이 보셔야죠. 좌우 반전입니다. 십사. 또 A다. 이러면 전부 다 A만 하는 거 아니야? 아, A면은 피디 재정령님이 A. 피디 대정령님이 A. 피디 대정령님 감사합니다. 피디 대정령님, 피디 대정령. 건담 기승전 핑크죠? 예, 건담 핑크로 하겠습니다. 나는 <laughs> 이름을 모르니까 기승전 핑크. 아, 돈도 돈도 해야겠어. 자, 이거 두 개, 이거 하고 어차피 조립을 해야 되거든. 요거하고 요거 넣어드릴게. 그리고 아, 고, 이게 이거네요. 이것도 세트가 있네. 이봐 이봐. 요것도 세트다. 지금 나는 몰랐는데 지금 주인분이 와가지고 그 세트를 지금 해주고 있네. 요것도 있네. 세트다. 맞네. 다 이, 그냥 버리는 게 아니고 다 세팅이 있었군요.
ゼータガンダムのガンダムマークツーだよ。
우와, 건담 이렇게 봉지에 다 들어있네, 형님들.
ガンダムマークツーだからな、これ。
우와.
で、これが黒い三連星仕様の旧ザクのあれだから。
이거 전부 다 형님들 만드는 건데, 와, 진상 하이루님이 또 별풍선 아홉 개 감사합니다. 이게 건담 완전 건담 그거잖아. 완전 건담, 진짜 건담. 여기 많습니다, 형님들. 이거 다 일단 주고, 아직 많아요. 주고 그 다음에 요거 있잖아, 북두신권 같은 것도 해 막. 그리고 나서 오늘 메인 이벤트 하나 갑시다, 형님들. 메인 이벤트 오늘 한번 갑시다. 우리는 술은, 저는 술은 안 먹기 때문에 녹차를 먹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방송을 재밌게 하는데
うん。乾杯。
어, はい.
와, 이거 건담 이거는 좀 큰 거네. 요거 큰 거네, 형님. 와, 감사합니다. 형님들, 그러면 일단 갑시다. 형님들, 지금 바로 갈게요. 내가 채팅 올릴 테니까 숫자 올려주세요. 하나, 둘, 셋, 숫자 올려주세요, 형님들. 갑시다. 숫자 일단 돌리고 같이 봅시다. 와, 이거 뭐 형님들이 제일 좋아하는 숫자가 나와버렸네.
もういやらしい数字じゃねえか、これ。
육십구. 육십구 걸렸다. <laughs> 육십구 걸렸어, 형님들. 에, 육십구, 형님들. 숫자가 또, 이거 육십구 친 사람 있을 거야, 분명.
しかしお前楽しそうだな。
육십구가 없어? 아이고, 형님들, 육십구가 없네. 다시 한번 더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이렇게 좋은 숫자가 없는 거야, 형님들. 나갔다 됐어.
ん
역시 피규어를 좋아하는 사람들은 마음이 순, 여, 뭐냐, 순진한 사람들이구나. 나쁜 사람이 없어, 역시. 한 번 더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今はにひゃくにん以上.
何人も見てんのこれ。
칠십팔. 칠십팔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칠십팔. 아까 칠십사하고 이런 거는 많았거든. 칠십팔 갑시다. 칠십. 주리양님, 주리양님이 칠십팔 일단 걸렸어요. 주리양님 칠십팔 걸렸습니다. 아, 주리양님이 또 당첨이 되셨어요. 자, 갑시다.
そうだよ。
요거 여섯 개 한 번 더 갑시다. 여섯 개 더 가고, 그 다음부터 건담 이것보다 더 큰 거 중형으로, 중형으로 올릴게요. 요거까지 갑시다. 이제 요거 가고 바로 갑시다. 돌리겠습니다. 이야, 칠십사.
もうちょっと勢いよく飲んだらいいんじゃないの。
형님들 좋아하는 칠십사.
ふざけんじゃねえよって言った方がいいよ。
누군가 있을 것 같은데? 없어? 설마? 아, 역시 우리 상큼 딸기님이 한 명.
もう仕事終わりなんだからカーッと飲んだ方がいい よ。
설마 한 명밖에 없는 거야? 에이, 설마 이거 한 명밖에 없을까?
だって唯 一楽しいって言ったら思えるっていうのは、俺 仕事終わってからの自分の自室で一杯飲むのが一番楽しいもん。
우와, 이게 한 명밖에 없어? 그 다음에 이제 검거, 검거작전 들어갑니다. 검거작전. 검거작전 들어갑니다. 아, 피디 대장님 적었지.
ああ、今 日も終わったなっていう気になれるから。
주리양님 적었고. 이제 검거작전 들어가야 돼요. 타자 두 번 이상 쳤는지.
仕事が終わってこうクーッと飲む一杯がいいよね。
そうですね。
아, 없네.
一緒に作ってくれてからな、 も
역시 여러분들이 센스는 있어. 말은 그거네요. 그, 잘 지키네. 일단은, 그, 바로 당첨이 됐습니다. 요거 보내는 것도 힘든 일이에요. 그러니까 한국 가서 그 뭐냐, 내가 다 택배로 붙여드릴게. 그 까자하고 같이 보내드릴게. 왜 택배에 요것만 넣어가면은 여러분들이 택배비 그것도 없으니까 진짜 그 까자하고 같이 먹을 수 있게끔 보내드릴게. 그러니까 이것만 보내면 재미가 없잖아. 그러니까 딴 것도 보내줄 테니까 요것만 당첨된 게 아니고 딴 것도 당첨된 거예요, 형님들은.
う。もうある程度お前。
그러니까 형님들은 이것만 당첨된 게 아니야. 그러니까 딴 것도 당첨됐으니까 요거 건담 하나, 둘, 왜?
ま あ、あの、エースもあげてもいいけどな。
셋, 네 기, 건담 네 기가 있습니다. 건담 네 기. 큰 거예요, 이거는. 조금. 건담 네 기.
あの、女の子フィギュアはあげられ ないから。
야, 이거는 근데 아깝다. 두 번 갑시다. 이거는 두 번. これ何がセットなんですか？これとこれがセットなんですよね。
これが黒い三連星のやつ。
아.
これこれこれ。これだな。これ。
아.
これがセットで、これがセット。
아. 요렇게 갑시다. 건담.
でもこれは、あの、おい。
진짜 건담. 요거 건담 그거 있죠. 건담 그냥 일반 건담. 이거 좀 크거든요.
それゼー タガンダム、ゼータガンダム。
일반 건담. 제이, 제이타 건담. 제이타 건담인데 요거랑 요거 요것도 건담이거든요.
まあ、それはガンダムのガンキャノン。
이거는 건담 강기야. 이거 이거 두 개 같이 하고 방금 삼 년성 따로 하나 두 번 바로 빨리 가도록 할게요. 두 번. 진로나미신 가자고? 그래 갑시다. 갑시다 형님. 그러면 저기 멀리서 찍을게요. 멀리서. 그럼 되죠 형님들. 이렇게 마셔. 사키노. 멀리서 찍을게요. 그러면은 멀리서 찍으면은 내 발, 발까지 볼, 보실 수 있잖아요.
面白いからちょっと外で見た方がいいですよ。ここでここれぐらいでちょ、ちょっと待ってください。
아, 아. 형님들 스텝은 근데 어떻게 하는 거야? 스텝 요렇게 했던 것 같은데. 형님들 가도록 하겠습니다. これ韓国で流行ってるから多分親方見たってあれですよ。その前の踊りよりはインパクトないです。 <laughs> 어때요? 스텝이 좀 살아있는 것 같아요? 형님들? 형님들 어때요? 스텝이 좀 살아있는 것 같아요, 형님들? 괜찮죠? 멀리서 봐도. 멀리서 봐도 괜찮죠?
俺、ものすごく今恥ずかしくなってる。
아, 감사합니다, 회장님. 야, 요런 게 바로 또 방송의 묘미 아니겠습니까, 형님들?
日本のいい焼酎持ってこう踊るっていうのはダメなの。
네?
日本のいい焼酎持ってこう踊る、踊るっていうのはダメなの。
아, それもいいですよ。나중에는 일본 니혼슈를 들고 그거 해야 되겠다. 이렇게 무거운 걸 들고 오로나미시 한번 해야겠어. <laughs> 그래가지고 춤을 한번 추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건담, 건담 두 종류. 형님, 건담 두 종류 갑시다. 건담 두 종류 갈게요. 건담 두 종류. 건담 두 종류 갑니다. 형님들. 숫자 하나 둘 셋 하면 숫자 불러주세요. 손님 갑니다. 갑시다. 바로 돌리도록 할게요, 형님들. 바로 돌리도록 할게요. 하이, 갑시다. 숫자.
혼자 一人じゃ無理ですよね。一人で自撮り持って大丈夫かな。
踊、踊んの？
이십사. 이십사 나왔습니다. 이십사. 이십사. 아, 지크미니님이야. 이십오다. 와, 이건 뭐야. 전부 이십삼.
だから YouTuber ってこんなもんなのかなと思うよ。
없습니다. 없습니다. 한 번 더 가도록 할게요. 숫자 없어요. 혹시나 숫자 있으면 저한테 얘기해주세요. 숫자 없었어요.
ね、やってる人たちは。
없으니까 한 번 더 갑니다.
一日の大半これに過ごすわけでしょ。
삼십칠. 내 나이가 나왔네요. 삼십칠망통. 삼십칠망통이 있을까요? 잠시만. 그러니까 화장실 가거나 이렇게 하지 말라니까. 그러면 채팅 놓치잖아. 그럼 어쩔 수 없는 거야.
聞かれるら。
음. 차가운 오뎅님 당첨.
社長と一緒なら引き返してください。
방금 누가 걸렸지?
で、俺は悪魔のささやきする。
이름 까먹었다. 차가운 오뎅님. 음. 그리고 여러분들 알죠? 저 쪽지로 저한테 쪽지 주셔야 돼요. 착불로 한다 했잖아 내가. 그래, 착불로 했다. 요거 요거 세 개 받는다고 착불이야?
でも日本のお菓子って外国に人気なんですよね。
요거 세 개면 착불이면은 그러니까 재미가 없으니까 내가 일본에서 까자를 사서 까자랑 같이 뭉탱이로 보내드릴게. 그러면 의미는 있잖아요. 아, 일본에는 이런 까자도 있구나. 뭐 라면 같은 것도 붙여주면, 아, 라면 이런 거는 일본에는 아, 이런 라면도 있어. 그러니까 당첨돼서 아, 이거 세트 이거 당첨됐으니까 뭐 이런 거밖에 안 해. 그렇게 생각하지 말고 똑같이 또 딴 거랑 같이 붙여줄 테니까 일단은 당첨되세요. 당첨되면은 일본에 대한 그 문화를 직접적으로 체험할 수 있게끔 일본 과자나 일본 라면, 뭐 일본 물품 같은 거 같이 보내드릴게.
じゃあ、あれだよ。
숫자 불러주세요.
そうするとだからいっこひゃくえんぐらい。
하나, 둘, 셋.
うん。
숫자 불러주세요.
アミちゃんも持ってきたよね、カップヌードル。
숫자 불러주소.
カップ麺いろんな種類入ってくるから。
ええ、そうなんだ。
うん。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스톱!
いちからじゅうまで数える。
てかまあ暑いよな、なんか。
이십이. 투투.
俺、こんなに ね、熱心なやつ、こいつを見たことないよ。
와우, 이 더하기 일은 귀요미. 이 더하기 일은 귀요미.
今 まで。こいつと付き合ってきて長いけど。
삼십삼. 아, 로카로카님, 로카로카님 내가 얘기했죠.
こいつ仕事やってる時もこんな熱くないもん。
삼십칠, 삼십사, 십칠 이런 식으로 여러 번 치면은 탈락이야. 당첨돼도 안 줄 거예요. 예.
こんなに熱く仕事する。
두 분 다 채팅 한 번만 쳤네. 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인정. 인정. 음. 그리고 연속 A가 나올지 B가 나올지. 자, A, A. 블레이범님이 A. 그러면은 자동적으로 와, 또 A다. 블레이범, 블레이범님이 당첨! 블레이범님 당첨되셨습니다. 블레이범님.
どうやって開けるんだろう。
시로, 시로에게는 그냥 사면은 십만 원 넘는다고. 만엔 넘는다고 하네요. 십만 원 넘는다, 시로에게는.
아, 싼 거 날리자고? 그러면 시라호시. 시라호시로 갑시다. <laughs> 시라호시 이걸로 가자, 이걸로.
それ子供の頃ね。
아.
じゃあ、
이거는 이제 어릴 때.
じ ゃあ、わかったよ。
이거는 고도모 어릴 때.
大人バージョンもじゃあ、お前にあげようかな。
아, 내일 또, 또 준다는데? これあの、あそこ。
なんでアメリカ？
いや、違います。これしかなかったです。あ、あそこで買ったんです。ドンキホーテ。
うん。